오케이, 계속 가보자잉.
Go! 이제 엔딩이 다가오고 있어.
아, 왠지 굉장히 길게 느껴진다. 아,
겁나 길었다. 뭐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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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디서 우리
심술궂은 나왔다.
이렇게 가자!
여우 나왔구나.
다시 한번 배우고. 배는 쉽지.
그래, 그래. 토마토다.
아, 내가 해야 되는구나.
그래, 네가 하도록 해. 올려놔줄게.
저기요, 치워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장난.
그래, 그래, 미안해. 아.
셰프의 요리를 방해를 해요.
아, 또.
뭐야, 저거. <laughs> 합쳐! 그거 합치라고!
아, 그러네, 참. 아하하, 나도 참. 하하하.
우리 공주가 옆에서 알짱거려 없나?
버섯.
<laughs> 근데 문제는 냄비가
우리 귀여운 아가. 두 개밖에 없지. 괜찮아, 괜찮아. 자, 여기 접시 담아서 내도록 해. 이것도 바뀌는 거 아니겠지?
예.
바뀌지만 않으면 좋겠네.
네, 바뀌네요.
아, 바뀌는구나.
자, 가져가시죠.
참. 오케이.
이 대포들을 빼버려. <laughs>
여태까지 하던 역할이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 버섯 썰고.
냄비 하나는 여기다 둘까?
어, 그래, 그러도록 하자. 여기 이거 내주고.
네. 또 움직인다.
이제부터 냄비 다 네 쪽에 두도록 해.
아니야, 그쪽으로 간다.
냄비를 다 네 쪽에 두도록 해. 어, 이렇게 되면 곤란한데.
아까랑 똑같은 상황이야, 그냥. 이거 가져오고. 자, 빨라 가라고. 아, 할 거 없다. <laughs> 하하하하.
하하하, 기다리라고. 하하하하. 하하하, 기다리라고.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할 거 없네.
하하하하. 하하하하하.
하하, 여유, 아, 다시.
하하하하하. 썰은 거 그쪽으로 가네.
아하하, 아, 젠장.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하하하. 어서 썰라고. 하하하.
하하하, 젠장.
시간은 우릴 기다려주지 않아. 응? 그래, 거기서 바로 내도록 해.
그래, 설거지 없다.
어, 그러네. 냄비 쪽으로 주고.
아, 맞다. 잠깐만. 여기요.
그래.
아이고, 울지마, 공주.
어, 슬퍼요. 괜찮아, 괜찮아. 이 대망의 마지막만 끝나면 우리는 함께 나갈 거야.
맞아. 괜찮아, 괜찮아. 언닌 괜찮아.
<laughs>
<laughs> 아, 토마토 썰어줘.
사악한 지구. 오케이, 그럴 거야.
접시 여기 놓을게요.
오케이. 아, 이게 아니지.
냄비 내가 갖고 있잖아, 바보야.
그렇군. 냄비 빨랑빨랑 냄비부터 줬어야지.
미안합니다. <laughs>
아니, 계속 끓이게 둬.
어. 이동한다.
오케이. 막판 찬스. 냄비도 옮기고. 오케이. 양파 집어가자. 끓이고 있어. 시간 아깝다.
어. 오케이, 완성.
오케이. 뭐야.
내 쪽으로 온다, 내 쪽으로 온다.
어. 우리 공주 갑자기 얌전해졌네? 혹시 알아들었나? <laughs> 끝나면 나간다를.
쟤 나간다는 말 알아듣잖아. <laughs>
아, 그렇구나. 접시, 접시. 오케이.
너무 쉬워갖고 지금 당황스러운데?
굉장히 평이한데? 아니, 원래 1단계는 좀 그런 게 있어, 살짝.
빠르게 이동, 빠르게 이동.
오케이, 오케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니, 이게 효율이 떨어져요. 효율이 이게 뭐야 대체. 한 명은 놀고 있고 한 명만 일하고 계속.
원래 세상살이 다 그런 거야.
양파였고 저 토마토 내 눈앞에서 치워.
<laughs> Needs blade. 토마토가 필요한 순간이 왔잖아, 이렇게.
어, 그래.
어디서 뭔가 불길한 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아, 우리 공주의 소리일 거야. 어.
아, 그래? 뭔가 끼로리 하고 문이 열리는 것 같은 소리였는데.
띠로리? 글쎄?
<laughs> 왜 그 문 열릴 때 나는 소리 있잖아.
이게 마지막인가 봐.
어, 그런가 봐. 우리 여유야, 여유. 끝났어, 끝났어.
개여유네. 어? 278? 개높아 점수.
그러니까. 저 양파 스푼 우리가 마시자, 그러니까.
그럴까.
<laughs> 어, 그래, 그래.
아, 나 양파 싫은데, 그래. <laughs> 버섯도 싫은데.
아, 아, 그래?
아, 토마토도 싫은데. <laughs> 토마토까지는 먹어주지.
좋아하는 게 뭐야 도대체?
아, 역시 우리죠? 너무 쉬웠죠?
여태까지 우리가 힘들었던 순간들은 어느샌가 기억의 저편으로 날려버린 것 같은데, 그래.
기억에 접혀. 바라바라. 어디였지? 아, 여기구나.
어, 길 찾기 힘드네, 이거.
한 번에 이어지는 게 아니라서.
오케이, 260점이 최대점이네.
오케이. 이거 움직이나? 그럼 개빡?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아, 양파야?
양파거든.
헷갈려.
헷갈렸잖아!
후훗, 나의 존재감.
자, 내 쪽에서 썰면 되잖아, 그냥.
어, 썰고?
오빠도 있네, 양파.
아, 그러네?
근데, 뭐, 미리 썰어놔, 그냥.
근데 이거는 좀 그렇잖아.
아, 버섯이다, 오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양파 할게.
오케이, 오케이. 버섯, 버섯, 버섯.
오빠 쪽에 버섯이고 나한텐 토마토가 있어.
내가 토마토가 먹고 싶었나봐, 나도. 사실 나도 양파 스프보단 토마토 스프를 좋아하지.
토마토 미리 썰어놔야지.
토마토 스프.
내는 것도 뭐 양쪽으로 있고 대체 이 구조 왜 이래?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지. 그냥 운이구만, 이건 그러니까.
그러니까 버섯 스프만 3개, 아, 2개야.
그 와중에 설거지도 양쪽에 있네. 양쪽 알아서 잘해봐라 이런 뜻인 것 같아.
오케이, 좋았어. 미리 준비해놓길 잘했군.
오케이.
이건 뭐 대결하는 맵 같은데?
다음에는,
누가 먼저 하나?
에? 아니, 대결이 아니지. 야, 만약에 재료가 약간 불공평하게 이렇게 나오면은 대결이 아니라 그냥 어느 한쪽만 독박 쓰는 거잖아, 그냥.
그래. 근데 이 구조가 말이야.
아, 그래. 과연 나는 접시를 빨리 닦을 수 있을까? 오케이. 살짝 탄 게 맛있어요, 손님.
충분하지?
양파.
사실 나도 약간 단 거 좋아하긴 해.
근데 토마토는 역시 약간 신맛이 있어야지, 토마토니까.
토마토니까.
시면서도 약간 달콤한 그런 맛의 조화가 약간 풍부함?
사워크림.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
또 토마토네.
잘 됐네. 번갈아 가면서 나오고 있네, 지금까지.
잘 나오네.
이것도 그냥 편하게 끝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 너무 쉬운데? 아니면 우리가 정말 설마 양파왕의 훈련 방식이 <laughs> 제대로 된 거였던 거야?
마지막 단계가 굉장히. 아니야, 이거 누가 봐도 단조로운 맵이잖아. 자만하지 마. 용암 맵 다시 한번 나온다고 생각해봐.
그게 나도 모르게 양파왕 그놈을 인정할 뻔했다고 <laughs> 지금.
다시 빙판 갈래? 다시 생쥐들이랑 싸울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싫어요.
다시 용암에서 뜨끈뜨끈한 데이트 할 거야?
안 돼요, 싫어요. 하지 마세요.
응, 잊지 마라, 어? 100번 못해주다가 한 번 잘해준다고, 마음 흔들리지 말라고.
알겠습니다.
진짜 번갈아 가면서 나오네? 운이 좋은 건가?
좋은데?
그러게. 접시 하나에 몇 점이었더라? 15점인가?
20.
그래? 그럼 세 접시만 돌리면 끝나네?
버섯인데?
괜찮아, 괜찮아. 느긋하게 해도 돼.
아, 지금 완전 잘 되고 있어.
어.
자, 이거 하나 되면 24점이 올라갔습니다.
그래?
4는 팁일 거야, 아마. 양파 내가 할게.
그럼 이걸로 끝났네? 이거 너무 평온한데? 그 우리 막판에 결국에는 스파게티 괴물하고 싸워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럴까. 그럴까. 나르는 스파게티 괴물.
아, 그 스파게티 괴물 처음 봤을 때 충격이 아직 잊혀지지가 않네.
못생겨서? <laughs>
그것도 그렇고 딱 이 세계관에 나오는 최종 보스 같은 보스가 있긴 해.
어.
따라. 아, 하지만 이런 단순 작업이 나온다고 힐링되는 건 아니야. 그냥 지루해서 더 힘든 것도 있어.
그래? 그래도 난 뭔가 착착착 되는 거라서 좋은 것 같아.
어, 아니 게임은 착착착 되는 그런 맛보다는 뭔가 좀 위기가 있어야지.
난 일이 공장처럼 들어가는 게 좋아, 양파 내 거.
그래.
이 가운데 저게 왜 필요한 거야? 이렇게 각자 혼자서 할 수 있으면.
네 명이서 했을 땐 좀 다른 문제가 되지 않을까? 아닌가?
그런가?
그럴 것 같진 않은데 또?
그래.
이게 마지막이다. 설거지 담기!
완전 오케이.
오케이. 384. 아, 역시 우리죠.
아니, 이거는 너무 쉬웠다고 그러니까.
아, 망했죠?
그러니까 바로.
오빠가 저주해갖고 빙판 나왔잖아.
그래, 이제 좀 할만하겠네. 아니, 눈이 쌓여있으니까 좀 다르지.
아, 거지 같네, 진짜.
아니구나.
<laughs> 거지 같네, 진짜.
아니네. 봐봐.
스페이스바.
어? 양파왕의 <laughs> 특훈이 빛을 발해?
아, 진짜.
양파왕을 인정한다고?
양파 죽여.
버섯 하나씩 들고 따라와.
<laughs> 아, 미끄러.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살려줘요.
신난다.
신나게 뭐가 신나? 어?
오케이. 잊읍시다, 잊지마. 이놈이야.
살려줘.
그래, 그래, 그래. 이거, 잠깐, 토마토가 여기 있구나. 오케이.
버섯은 내가 할게, 그럼. 저 살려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옆으로 옮겨놔줘.
일단 여기다, 어차, 됐다.
내가 먼저 탔으니까.
네가 먼저 와. 네가 먼저 와. 네가 먼저 해야 되니까. 아니, 네가 완성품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거 옆에 놓고.
오케이.
그리고 양파.
그래. 이것도 침착하게 하면 돼.
허.
그래, 그래, 그래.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 두자. 이렇게 옮겨야지.
아, 불사. 접시를 먼저 들고 오는 게 낫겠네. 접시를 좀 들고 와라.
오케이.
양판 됐고. 일단 토마토를 해야 되니까.
하!
아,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먼저 와, 먼저 와, 먼저 와, 먼저 와. 오빠가 먼저 탔으면 오빠가 뭐. 저기요. 모양 좀 잘 보시죠.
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아니, 아니, 아니.
할 수 있게 뭘 할 수 있어, 여자 주제.
<laughs> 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놔고.
자, 자, 자. 괜찮아, 괜찮아. 느긋하게 하면 돼.
바로 빙판 나오니까 바로 우리 실수 시작하는 거 봐. 설거지.
그게 아니라 이게 진짜 게임이다.
어허.
그래, 이것이 바로 게임이지.
내가 먼저 탔어, 내가 먼저 탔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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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접시, 접시 가지고 옵니다.
예이. 네, 얼른 가서 저거 좀 살려주세요. <gasps> 오빠 완전 무섭다. 지금 덜컥 하는 거 봤어? 덜컥? 덜컥 하는 거 봤어? 덜컥?
기분 좋군. 그래, 그래.
뭘 기분이 좋아, 변태야.
살아있어. 그래, 난 살아있어.
오케이, 내 거.
I'm alive.
그래.
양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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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파가 필요하군.
그래도 좀 수월해. 그래도 좀 수월해.
혹시 모르니까 접시를 닦고 내가 접시로 옮기도록 하자.
뭐, 양파 니즈. 응? <laughs>
오케이, 됐어.
양파를 여기다 두고.
신중하게 갑니다.
허.
오케이.
아, 양파, 저거. 허. 시간 지나갈까봐 무서운데?
오케이, 됐어. 내가 이걸 갖고 가면은 되겠어.
오케이. 넣고, 넣고.
땀 토마토.
전속력으로 지나간다.
하!
오케이, 됐어.
접시.
오케이, 됐어. 접시 미리 옮겨놔, 일단.
아, 아니, 오빠 먼저 가.
아.
오빠 완성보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토마토, 토마토.
해냈어. 토마토, 오케이. 시간이 없을지도 몰라. 일단은 내가
나 그냥 버섯 탄다, 그냥.
아니, 토마토 여기 두 개나 썰어놨는데 토마토 가져가. <laughs> 아, 재밌다.
<laughs> 개망했죠?
아, 재밌어. 그래, 게임 이래야지.
으아!
게임 이래야지.
으아!
아, 나는 오늘 왠지 금방 끝날 것 같았는데 그게 아니었네.
으아!
<laughs> 빨리 해볼까?
으아! 뭘 빨리야.
빨리 빨리.
시끄러. 빨리 나도 가고 싶다고.
오케이.
토마토 망했어.
오케이, B.
시끄러.
그거 다 부탁해.
얼음팩 싫다고! 불 꺼! 불 꺼!
아, 알았어. 야, 근데 여기 추운데 불이 붙네. 아, 참 신기해.
아, 그거 춥다고 불 안 붙어. 북극 사람들 뭐 먹고 살아? 남극이다. 아, 젠장, 이제 뭐 어떻게, 이거 어떻게.
약간 이거 떨어뜨려야 되는데? 이거 안 떨어지네.
아, 몰라!
아, 뭐 하는 거야?
아!
아, 최고점 몇 점이었더라? 어우, 별 하나야, 봐봐. 아이고.
말할 별 하나를 자존심 상해. 그 와중에 열렸어, 오줌에. 기다려봐. 잠깐, 몇 점이야? 100점!
100점. 그리 어렵지도 않네.
아, 두 접시만 더 내면 돼. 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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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 참. 말은 쉬워 보이는데.
아,
역할을 분담할까? 아.
역할 어떻게 해? 양파 하나씩 들어.
오케이, 양파 하나씩.
그리고 하나는 줬다 두고, 오빠가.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오빠 고!
고.
고! <laughs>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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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끄러, 다시, 아무 일 없었어!
<laughs> 뭐. 아. <laughs> 진짜 아무 일도 없었어?
아, 진짜, 다시.
또 양파네, 마침.
아, 얼음팩 싫다고!
아, 좋네, 좋아. 아, 좋아, 좋아. 아.
아무 일도 없었어.
이걸 한 번에 모아뒀다가 하자, 그냥 썰어가지고.
아, 그래.
와, 와, 와.
사실 밑으로 가도 상관없는데, 여기 두면. <laughs> 빨랑 오라고.
그렇긴 하네.
어허!
하필 인덕션이 저기밖에 없네.
어.
인덕션이 아니라 가스레인지인가? 오케이.
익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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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혀.
오케이. 놔두고, 난 접시를 챙겨서 까야징.
냄비를 저쪽에 옮겨둘까? 오른쪽에?
그래?
한 번에 다 담아가는 거지.
그것도 나쁘지 않네.
어.
하지만 그만큼 한 번에 떨어졌을 때 <laughs> 그 충격이 엄청나겠지.
어. 그러니까 목숨을 바치는 거지, 그 냄비 하나에.
리스크가 좀 크지 않나?
크긴 커.
뭐, 그 편이 재밌긴 하지, 근데.
발밑을 못 봤다.
거의 다 됐으니까 조금만 하면 될 거야, 조금만.
오케이.
토마토 좀 썰어가지고 와라, 오는 길에.
오케이. 네? <laughs> 네.
그냥 저거 빨리 옮기는 게 나을 것 같아.
어떤 거?
오, 해냈네?
허! 하!
잘했어.
오케이.
난 너를 믿고 있었어.
접시, 접시, 5번 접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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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먼저 와, 먼저 와.
<laughs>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망했다고! 또 망했다고! 망했다고!
아니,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아직 2분이나 있잖아. 2분, 2분, 2분. 일단 내가 이걸 들고 버릴게.
그래.
<laughs> 아, 잠깐.
야!
네가 여기다 버렸어도 됐지만 뭐 어쨌든 그래.
아, 양파 들고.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할 말을 이렇게 만드네, 이게.
그래, 그래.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접시도 다 이쪽에 옮겨놓자.
그래.
나와서 뭐냐?
너 왜 벌써부터
오!
야!
다시, 다시.
야! 냄비를 가지고 한 번에 옮긴다는 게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지금 깨달았지.
아니, 아니, 모르겠는데. 어차피 똑같잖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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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심기일전. 벌써
좋아, 접시로 옮겨.
너 어디 갔니?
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아, 시원했어. 자, 가자.
너 오줌을 얼마나 많이 싼 거야?
아, 이게 다 내 오줌이라고?
<laughs>
<laughs> 이게 다. 아, 나 왜 접시 들었냐. 아, 저 조그만 건 타고 싶지 않아. 저 한 칸짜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두꺼운 것만 탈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한 번에 옮기면 되겠네. 접시 좀 들고 오너라.
오케이. 조그만 건 타고 싶지 않아. 안전, 안전, 안전제일.
안전.
살살. 아무도 날 막을 수 없다. 오케이.
나 자신 빼고는.
나 자신이.
그래. <laughs> 그래.
아, 내가 요실금이 생겼어.
<laughs>
아, 오빠도 화장실 갔구나.
아니, 난 빠졌어. 난 빠진 거야, 그냥.
여기 이 거대한 화장실을 봐. <laughs> 아무도 모를 거야.
아.
야! 옆으로 빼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다, 양파지 참. 이런.
아, 해냈어. 접시.
그걸 네가 어떻게 할 여유는 없겠지.
접시 가져와야 돼.
오케이.
아래로 가도 돼, 그건. 내가 여기 있으니까. 오케이.
난 완성본을 떨구지 않는다. 내 마지막 자존심이야.
과연? <laughs> 하나만 주지, 나.
아, 그러네, 참.
내가 아까 가운데 계속 뒀잖아. 그런 식으로.
내가 급하게 움직이느라 그 생각을 못했네.
젠장 그냥 진작 빠질걸.
그아! 그아!
<laughs> 진짜 빠질걸 그냥.
양파를 다오. 그리고 넌 버섯을 들고 가.
양파? 왜? 야, 버섯 두 개만 두고.
응.
됐어. 오, 나 지금 너무 빠질 뻔했다 또.
난 내 거 하느라 바빠가지고 너를 못 봤네.
무서워.
오케이, 좋아.
접시 들고 가야 돼.
오케이, 난 접시를 들고 간다 그럼.
난 버섯을 들고.
오케이.
오.
버섯은 저쪽에 있으니까 차라리 이걸 들고 가는 게 낫겠구만.
지나가쇼, 지나가쇼.
오케이.
난 접시.
오케이. 오케이.
아, 빨간색 흔들리고 있어. 손님이 분노하는 게 느껴져. 저거 봐. 손님의 분노로 부들부들 떨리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손님은 기다릴 수 있어.
잠깐, 잠깐. 손님 펭귄이잖아. 아, 괜찮아.
<laughs> 무슨 소리야?
<laughs>
너는 고양이잖아.
근데 이거 파일 찾아보니까 내 이름 폭시더라고. 여우인 게 아닐까? <laughs> 사실 오빠가 말대로.
아, 그거 폭시라고 내가 저장해 둔 거야.
아, 그래?
<laughs>
아, 오빠가 저장한 거였어? 난 또.
어, 그래.
망했네.
아니, 안 망했어. 괜찮아, 괜찮아.
한 그릇 더 내야 돼, 우리.
어, 괜찮아, 괜찮아.
버섯. 그래.
네가 너 어떻게 하고 있어 봐라잉.
예이.
괜찮아, 괜찮아. 많이 할 수 있어. 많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 할 수 있어, 말해.
우리는 해낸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린 해낼 수 있어. 접시.
오케이, 가져올 거야.
이거 한 접시가 마지막이야. 이게 마지막이야. 이게 마지막이야. 그냥 천천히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이거 익는데 시간 걸려.
오케이. 너 가. 토마토야.
시간 없어.
괜찮아. 할 수 있는 데까지 해.
천천히 와, 천천히 와.
모자라.
말! 저 주문 까먹은 것 때문에 망했어.
포기하지 마.
포기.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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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계산이 필요해.
에이.
계산이 필요해. 우리가 경로나 이런 걸 생각해야 돼. 한 명은 위로만 다니고 한 명은 아래로만 다니고 그런 거.
그래. 그래. 어, 뭐 그래. 아무튼 go go go.
아니면 정말 냄비를 다 옮겨놓던가.
냄비를 옮겨 놓자 그럼.
오케이.
냄비를 중앙에다 두도록 할까? 아니, 저쪽에다 두는 게 낫겠지 물론. 버섯 나 하나 들고 너 하나 들고. 이건 양파잖아. 오케이, 간다.
숨 막혀 죽는 줄. 냄비를 여기다 두고.
어, 그렇게 하든가.
그래. 냄비를 <laughs>
양파를 가져올 계획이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되면 참 그래.
양파 가져오면 되지 내가.
자, 여기 썰어놨다잉.
어.
아니야, 나는 그냥 전략을 세우는 걸 좋아하잖아. 그저 컨트롤이 손에 있기를 바랄 뿐이야. 그래, 그래.
컨트롤 무슨 쫙쫙 미끄러지고 했네, 이 빙판에. 와.
양판 여기 됐고 냄비 들고 와. 오케이. 왜 양파 먼저 담아?
아! <laughs> 개망. 자, 아, 괜찮아. 초반이니까. 그거 썰어서 넣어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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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냄비 가져와.
어.
이거 들고 나는 간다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전제일, 안전제일.
안전제일.
이제 아무도 우리를 막을 수 없어.
어, 그래? 여태까지 잘 막힌 것 같은데?
좋아, 좋아. 접시, 접시.
오케이.
접시, 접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접시가 필요 없잖아. 어차피 여기 옮겨놓을 계획이었는데.
뭐, 그래, 그건 네 알아서 하고. 자.
설거지, 설거지.
됐어, 됐어. 양파, 양파, 담고. 저기도 상관없어. 가져오기만 하면 돼.
토마토, 토마토.
오케이. 하고서 이거를 그대로 가지고 가면 돼.
아이고, 왜 이렇게 안 집혀.
가지고 가서 끓일 거야.
그리고 그 냄비를 가져와.
그리고 접시를 가지고 갈 거야.
냄비를 갖고 와. 그래. 계획 세운 거 다 아무것도 안 하네.
그래. 미안. 그리고 내가 가서 냄비를 가져오면 되겠지?
접시는 이제 이동할 필요 없어.
좋아.
냄비가 이동할 거니까.
오케이, 알았어.
토마토로 다행이다, 씨.
토마토밖에 없네. 이건 눈이 좋은 거야. 그래, 오케이. 오케이, 이걸 가지고 가서 끓인다.
그리고 토마토 있고 나는 버섯을 한다.
버섯 이쪽에도 좀 줘. 아이고, 이게 아니지.
그래.
오케이. 그리고 네가 그걸 가져오고, 그래.
내가 간다. 저 큰 거 타고 와야겠어.
그래, 그렇게.
내가 얼마나 밀릴지 모르겠지만. 접시, 접시.
접시 내가 낸다.
어.
뭐야. 오케이.
저기 버섯 하나만 더.
그리고, 오케이.
그리고 난 양파를 가져와야지.
오케이. 신중하게 이미 100점은 넘었어.
존나 신중하네.
<laughs>
어! 완성본 안 빠뜨린다고! 이게 완성본 안 빠뜨리는 거야!
자, 자, 자.
저 버섯은 글렀어, 양파로 해.
진정하고, 양파 썰고 있잖아. 그래서, 그래, 그래, 그래. 할 수 있다. 우린 할 수 있다. 그래, 그래, 그래.
저 차분한 목소리가 더 짜증나.
<laughs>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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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하나도 안 차분하면서!
자,
이저 오빠가 그 실수 하나 했어, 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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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하시고, 아깝게 된 거야, 이거나.
야! 야! 뭐 아까 오빠가 그거, 씨.
<laughs> 자, 자, 자. 여태까지 우린 무수한 실수를 해왔습니다.
겁나 많은 실수를 했지.
우리 모두가 죄인입니다. 그렇다고 한 사람의 죄만 비난해서는 안.
시작해! 토마토, 토마토!
<laughs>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난 냄비 갖고 올 거야. 어?
어, 그래. 썰고, 옳지.
토마토만 썰고 있어, 토마토만.
옳지, 그러고 있어.
난 또 냄비.
옳지.
그리고 버섯이군.
옳지.
왜? 아, 내가? 아, 이렇게 했어. 너무 흥분했더니 콧물 나오는 거 봐, 씨. 열받아가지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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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분해서는 안 돼. 차분하게.
조심해야 돼. 저 버섯을 가져와야. 근데 완성됐군.
어, 그래, 그래.
저 버섯 오빠에게 맡기지.
오케이.
그걸 왜 갖고 오냐고. 내가 갖고 간다고 했지.
실수, 헷갈림, 헷갈림. 자, 자, 괜찮아, 괜찮아.
버섯 가져와, 오빠. 그 다음에 양파 내가 옮기고.
오케이.
얼음맨만큼은 계획이 필요하다. 어?
뭐, 알았어.
아! 아!
<laughs> 나 그냥 밑으로 내려갔어, 밑으로. 나 그냥 밑으로 내려간 거야.
근데 왜 대시 써? 어? 왜 대시 쓰냐고.
어, 보통 일직선은 대시 쓰잖아. 나만 그래?
내가 옆에 있는데!
<laughs> 나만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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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냄비도 여기다 두지. 그래, 그 다음은 버섯이구나.
버섯 왜 였다 안 둬?
깜빡.
대체! 아! 뒷골아!
<laughs> 자, 수정.
아! 난 이거 들고 가야 되거든!
그러니까. 너 어차피 그거 들고 갔어야 됐잖아.
뭔 소리야! 아까 버섯 하나 옮길 시간 충분했다고!
그랬어? 미안.
어이가 없어.
<laughs>
어이가! 아, 왜 드라마 보면 회장님이 맨날 뒷골 잡고 쓰러지냐, 이게 내가.
자, 자, 자.
아, 어이가. 아.
자, 간다, 간다.
아, 누가 그렇게 달리래?
어?
완성본 들고 누가 달리래?
<laughs> 급해서.
어!
자, 자, 자. 슝. 자, 난 이쪽에서, 동생은 아래쪽에서.
아직도 분노가 <laughs> 가라앉고 있지 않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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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우린 할 수 있습니다.
난 이거 들고 간다.
그래.
설거지 좀 해놔줘.
그래, 알았어. 여기 새 접시 하나.
아, 있었군. 이거 완성본이고 시간 없어. 나 건드리지 마.
아, 오케이.
아주 안전해. 132점. 그게 마지막이 되겠다.
오케이. 이대로만 가면 되겠어요.
네. 그냥 이대로 갑니다.
네. 혹시 모르니.
젠장, 시간이. 됐어! 완벽해.
자.
성공했어!
자.
밀지 마!
아, 아까부터 하고 싶었어. 아, 근데.
<laughs> 이씨, 진짜!
나의 신정한 목표는.
오빠 왜 탈모 생긴 줄 알아?
나.
내가 오빠 머리 채 잡아서 그래! 오빠가 이럴 때마다.
약간 잡지 말라고. 아, 참. 아, 즐거웠다.